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9장 27절로 31절 말씀. 네. 자, 함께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부터 31절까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떠나실 때에 두 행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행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예수께 소문을, 죄송합니다. 같이 31절 마지막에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서 뒤에 화면을 보고 있는데 화면이 좀 작게 나와서 네, 좀 버벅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대로 되라. 네, 한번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믿음대로 되라. 네, 믿음대로 되라. 이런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요, 두 소경이, 앞을 못 보는 두 소경이 예수님께 와서 눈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눈을 고쳐달라고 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고쳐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혹시 이 앞에 있는 그림에 있는 사람처럼 우리는 이와 같이 맹인은 아니라 할지라도 혹시 영적인 눈이 가려진 영적 맹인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다 눈을 뜨고 있어요. 그렇죠? 저를 한번 바라보세요. 네, 저도 여러분이 보이고 여러분도 저를 보여요. 그렇죠? 우리는 육적인 눈은 뜨여져 있어요. 다 봅니다. 보고 싶은 거 다 봅니다. 그런데 혹시 영적인 눈은 가려진 영적 맹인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 육체, 흙으로만 창조하지 않으시고 아담을 창조하실 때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육적인, 흙으로만 지어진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두 가지 삶이에요. 육적인 삶을 생각해야 되고 영적인 삶을 생각해야 돼요. 육적으로는 눈을 떠서 내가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원하는 걸 다 누리지만 영적인 눈이 닫혀 있다면, 영적인 맹인이라면 영적으로는 죽어 있는 상태죠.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바라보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비록 예수님께서 앞을 못 보는 소경을 고쳐주신 사건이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나는 영적인 소경은 아닌지, 그러면 이들이 어떻게 눈을 떴는지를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도 영적인 눈을 이렇게 떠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들은 어떻게 해서 눈을 뜨게 되었는가? 첫 번째는요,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들의 눈을 고쳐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요, 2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거기에서 떠나심에 두 맹인이 따라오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두 맹인이 어떻게 했대요? 두 맹인이 따라갔대요. 아니, 앞을 못 보잖아요. 따라갔대요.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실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동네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다른 병자들도 고치시고 거기서 떠나시는데, 아니 눈을 뜬 사람들이라면 따라갈 텐데 지금 누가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맹인이 따라가는 거예요. 맹인이. 그러니까 이 말은요, 지금 목숨 걸고 따라가는 거예요. 목숨 걸고. 아마 다른 동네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려고 이렇게 이동하고 계셨을 거예요. 앞을 못 보니까 지금 목숨 걸고 따라가는 거예요. 왜요? 이분이 아니면 내 눈을 고칠 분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미 다른 동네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다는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아니면, 이 기회가 아니면 이미 다른 동네로 가시면 다시는 이분을 못 만날 수도 있으니까 목숨 걸고 앞이 안 보이지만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 아마 앞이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누군가를 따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허우적거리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따라가지 않을까요? 또요, 그 다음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요 앞절 있죠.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심에, 있었던 동네에서 떠나가셔서 28절에 보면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이것은 다른 집으로 가신 거예요. 다른 동네 또는 다른 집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이미 이동을 하셨어요. 그런데 앞을 못 보는 두 맹인이요 따라가면서 보세요. 집에 들어가매 맹인들이 어떻게 했대요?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님께서 다른 동네 다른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거기까지 따라 들어간 거예요. 안 못 본 상태에서 따라간 거예요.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별로 놀라지 않는데 앞을 못 보는 사람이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이 따라간 거예요. 그냥 10m 옆으로 이동했더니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다른 동네 다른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거기까지 따라간 거예요. 안 못 본 사람이. 목숨 걸고 따라간 거죠. 끝까지 따라간 거예요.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이런 마음으로 따를 때 그들의 눈이 떠졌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지금 공부하느라고 많이 지치고 힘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 소망을 두세요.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이 아니면 나의 이 학업과 또는 가정의 일과 우리 선생님들 직장의 일과 개인적인 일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고자 했을 때 육적인 눈도 영적인 눈도 기도의 제목도 삶의 문제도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따르십시오. 두 번째, 주님만 따른 게 아니라 주님께 이들이 간구했어요. 그럴 때 눈이 열려졌거든요. 한번 보세요. 자, 27절에 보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처음에 예수님이 계셨던 동네에서 다른 데로 이동할 때 앞이 안 보이는 맹인이 따라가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이건 당연했겠죠. 뭐라고 소리 질렀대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질러요. 주님을 따랐고 주님을 불렀어요. 근데 다윗의 자손이여 이 말은요, 이들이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그저 뭐 선생님 저기요 막 이렇게 부른 게 아니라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불렀어요. 보이지 않으니까 누군지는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누군지 모르지만 아무튼 행렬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행렬을 쫓아가면서 다윗의 자손이요, 당신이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영적인 눈은요, 주님을 부르지 않고서는 떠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육체적으로 좀 아프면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나고 약을 먹고 어느 정도 잘 쉬고 잘 먹으면 나아요. 그러나 이 영적인 질병은요, 그렇게 나을 수 없어요. 인간이 고칠 수 없어요. 이 영적인 눈, 영적인 질병은요, 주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만 영적인 문제가 해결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하나님밖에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여는 열쇠와 같아요. 세 번째, 이 두 맹인이 어떻게 눈이 떠졌냐면요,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을 때 눈이 떠졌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저분이 질병을 고쳤다더라. 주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부를 수 있어요. 자기 마음의 소원을 아뢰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와 예수님을 믿는 문제는 달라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여러분도 지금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지만 교회에 누구라도 들어올 수 있어요. 누구라도 찬양할 수 있어요. 앞에서 찬양합시다, 반주하고 또 이 분위기에 이 흥에 취해가지고 누구라도 찬양하고 주여 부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과 정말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오늘날 교회 안에 예배드리러 들어온 크리스찬 중에 믿음으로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저는 간절히 바라기를 우리 학생들이 예배하더라도 한 번 예배를 드리더라도 믿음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보세요. 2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다른 집으로 가셨어요. 다른 집으로 가셨어요. 거기까지 따라갔어요. 근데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주여 그렇습니다. 그러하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물어보신 것은 너희 어디서 왔니? 이런 거 묻지 않으셨어요. 왜 나를 따라왔니? 이런 거 묻지 않으셨어요. 누가 너를 보냈느냐? 너희 누구 자식이야? 이런 거 묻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뭘 물어보셨냐면 믿느냐? 이걸 물어보셨어요. 내가 능히 너희의 눈을 고칠 것을 믿느냐? 그럴 때 그들의 대답이 뭐예요? 네, 그러하오이다. 믿습니다. 당신이라면 내 눈을 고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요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아요. 성경에 보니까 믿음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신 거죠. 오늘날 용한 의사를 찾아갈 수 있어요. 어디가 아프면 그 질병의 아주 전문가를 찾아갈 수 있어요. 병을 낫기 위해서 막 돈을 싸들고 찾아갈 거예요. 죽을 병에 걸렸다면 진짜 앞뒤 안 보고 명의를 찾아갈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자는 거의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믿음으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데 다른 조건이 필요 없어요. 돈, 학식, 이력, 행복 이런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갈 때는 오직 믿음만 필요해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거 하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믿느냐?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그 다음 절에 보니까요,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하셨어요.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처음에 아까 말씀 제목 한번 외쳐보자고 했던 그 말인데 한번 다시 한번 이 노란 글씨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시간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뭔가 소망이 있어요. 기도 제목이 있어요. 주님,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너희가 믿은 그대로 되라 라고 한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은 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사람은 작게 되는 거고, 믿음이 큰 사람은 크게 되는 거고, 100% 신뢰하는 사람은 100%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대로 된다고 하신 것은요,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믿음대로 되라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이 군 생활할 때 정말 믿음대로 된다는 것을 확실히 체험한 사람이에요. 제가요, 군대 있었을 때 간증을 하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군대 갈 때, 군대가 목사님이 군대 갈 때는 지금보다 더 힘든 때였어요. 그때는 실제 구타도 있고 정말 어려운 때였는데, 군대를 갈 때 어렵다는 것을 알고 또 이미 군대를 다녀온 선배들이 가기 전에 기도 많이 하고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해 줄 거다. 그래서 저도 기도하고 갔죠. 하나님, 제가 군대 갈 때 하나님 꼭 힘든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주일날만큼은 반드시 교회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어느 부대를 갈지 모르지만 꼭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으로 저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멈춰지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어요. 엄청 많이 기도했어요. 훈련소를 딱 갔어요. 저 훈련소 어디로 갔냐면 충북 괴산에 37사단 훈련소를 갔거든요. 그런데 웬걸 그렇게 기도했는데 훈련소를 딱 갔더니 이제 막 훈련병이 들어왔기 때문에 3주 동안은 훈련 기간 동안에 교회를 안 가는 거예요. 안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행사라고 하거든요. 군대에서는 뭐 불교, 천주교, 기독교 3대 종교 중에 하나는 가야 돼. 근데 교회도 절도 또 성당도 안 보내는 거예요. 이제 막 들어와서 이제 사회인이 막 군인으로 적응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3주 동안 종교 행사 없다는 거예요. 그 3주 동안 하나님 앞에 막 원망하듯이 따지기도 했어요. 하나님, 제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아니 주일날 교회 갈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달라고 기도했는데 3주 동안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그 훈련소의 철칙이에요. 그 3주 동안 얼마나 예배가 고팠는지 아세요? 여러분, 배고프면 배고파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저는요, 목사님은 모태신앙이거든요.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시고 어머니 아버지 다 신앙생활 하셨던 분들이세요. 지금 장로님 권사님이시고. 그러니까 저는 태어나자마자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갔다고요. 저는 한 번도 교회를 빠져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군대 가서 3주 동안 교회를 안 가니까요, 얼마나 예배가 고픈지 몰라요. 교회 가는 게 이렇게 행복했는지를 그때 알았어요. 3주 동안 안 갔어요. 그 3주 동안 제가 뭐 했겠어요? 열심히 훈련하면서 또 기도했겠죠. 하나님, 제가 자대 배치 받을 때는 꼭 교회 갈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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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3주가 지난 다음에 7주 훈련소 생활을 했는데 4주째 되는 날 처음으로 종교 행사를 허락하는데요. 교회 갈 사람, 절에 갈 사람, 성당 갈 사람 집합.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종교 없는 애들도 다 가는 거예요. 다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가면 초코파이도 주고 막 햄버거도 주고 하니까 다 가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교회를 가는데요. 4주 만에 태어나서 3주 동안 교회를 가보지 못하고 4주째 교회를 가는데요. 얼마나 마음에 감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종교행사 버스를 타고 교회 앞에 딱 내려있는데 교회가 이 계단이 쭉 높은 계단이 있고 저 계단 위에 교회가 있는데요. 벌써 저 안에서 군종병이 찬송가를 인도하는 거예요. 찬송가. 요즘 같은 CCM 찬양도 아니에요. 이 성경책 찬송가를 부르는데 이상하게 제가 마음이 뭉클하더니 눈물이 나기 시작한 눈물이. 4주 만에 이런 마음이, 하나님, 제가 4주 만에 하나님 집에 왔습니다. 제가 4주 만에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계단을 올라가는데 제가 막 눈물을 흘리니까 주변에 함께 있었던 우리 훈련소 동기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더 막 가슴이 막 뭉클해지는 거예요. 그날 예배당에 앉아서 끝날 때까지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 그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배 드리는 그 시간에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정말 이제 3주 후면 7주 차니까 3주 후면은 자대 배치를 받는데 이 전국에 있는 어느 부대를 갈지 모르지만 제가 반드시 주일날 예배할 수 있는 곳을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훈련소 생활을 마치고 7주가 끝나고 자대 배치를 받았어요. 전북 임실에 있는 군수사령부 예하부대인 제6탄약창으로 가게 됐어요. 여러분, 탄약창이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전국에 탄약고가 있는 탄약창이 12개가 있는데 그중에 6탄약창으로 배치를 받았어요. 이 탄약창이 하는 임무는 뭐냐면 전쟁이 났을 때 이 탄약 산 깊이, 산이 있는 곳에 탄약고를 만들고 위에서도 레이더에 걸리지 않도록 그 터널을 뚫어가지고 굴을 뚫어가지고 탄약고를 만들어 놓고 아주 작은 딱총부터 큰 대포까지 다 보관해서 유사시에 전쟁 날 때 그 근처에 있는 모든 전투부대의 탄을 지급하고 관리하고 보수하는 부대가 탄약부대예요. 이 부대에 저는 경비병으로 갔거든요. 그런데 딱 갔는데 완전히 산속으로 가는 거야. 처음에 자대 배치를 받아 가는데 산만 보여요. 산만. 탄약고니까 당연히 그러겠죠. 와, 이런 곳에 교회가 있겠나 싶은 거야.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분명히 기도했는데 교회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 탄약고 탄약창에 부대가 12개 부대가 있는데 그 중에 제2 경비 중대로 딱 배치를 받았어요. 그런데 다행스럽게 첫 주부터 종교 행사를 보내주더라고요. 그런데 신병은요, 잘 안 보내거든요. 교회 갈 사람 집합 손들어 그랬더니 제가 번쩍 들었어요. 그때 이제 막 들어온 막내잖아요. 근데 모든 고참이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쳐다보냐면, 저 미친놈 아니야? 아니 이제 온 신병이 지금 고참도 손 안 드는데 교회 가겠다고 손을 들어? 그때부터 제가 완전히 찍혀버렸어요. 너 교회만 갔다 와봐라 이런 식으로. 근데 저를 유심히 그때부터 지켜본 한 사람이 있었는데, 각 중대마다 중대 군종병이 있거든요. 중대 군종병이 이제 제대를 3개월 정도 앞둔 병장이었어요. 이제 자기가 제대하면 자기 뒤를 이어서 누군가는 중대 군종이 되어야 하는데, 이미 마음속에 상병 중 한 사람인, 아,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니까 쟤를 중대 군종으로 내가 후임을 세워야 되겠다, 마음에 점 찍고 있는 상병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제가 눈에 들어오더래요. 아, 저 신병은 뭐길래 오자마자 교회 간다고 할까. 그리고 주일마다 고참들한테 혼나기도 하고 갔다 오면은 맞기도 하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주일날 교회 갔다 오는 저를 유심히 바라본 거예요. 저를 부르더라고요. 저와 상담이 시작됐어요. 너는 어느 교회에서 왔니? 그때 제가 서울에 있는 용산에 있는 선교교회라고 다녔거든요. 아, 제가 서울에 있는 선교교회에서 왔습니다. 또니 어? 선교교회? 어? 내 여자친구가 다니는 교회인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3개월 제대를 앞둔 이 중대군종 병장의 여자친구가 제가 다닌 교회 청년부 누나인 거예요. 누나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누나도 이 남자친구인 병장인 이 친구한테 계속 편지도 보내고 자기 얘기도 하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이 부대에 배치받고 제가 이 부대에 있습니다라고 또 교회 청년부에게 소식을 전했을 때 이 누나가 이것을 편지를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내 남자친구가 있는 부대에서 편지가 온 거야, 저한테. 그래가지고 또 그 남자친구한테 성욱이는 이런 애야. 내가 평소에 성욱이를 아는데 장로님 아들이고 할아버지가 목사님이고 모태신앙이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하는지 몰라. 네가 잘 좀 봐줘라. 그래가지고요, 이제 막 들어온 이등병이 3개월 뒤에 중대군종이 됩니다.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중대군종은 뭐 하는 일이냐면 주일날 중대원들, 교회 갈 사람들 모집해가지고 같이 교회를 데리고 가는 임무를 가진 중대군종. 평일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똑같이 작업 근무 다 하고 주일날만 모든 게 열외예요. 그러면 아침에 예배드리고 나머지 병력들은 버스 타고 중대에 복귀하지만 각 12개 중대의 중대군종 12명은 본부에 있는 본부 중대와 함께 13명이 주일날 하루 종일 교회 청소하고 또 성가대 연습하고 주일날 저녁 예배 찬양팀 연습하고, 제가 그때 드럼도 쳤거든요. 드럼 연습하고 그런 일을 하루 종일 교회에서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예 중대 군종이 되었으니 교회를 안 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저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응답해 주실 거예요. 도저히 가망성이 없었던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예 중대군종이 딱 되게 하셔서 주일날 어김없이 교회를 갈 수밖에 없도록 이등병 때부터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여기 고3 우리 학생들 제가 예언합니다. 네, 2년 뒤에 영장 나와요. <laughs> 예언이 아니라 당연한 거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자라면. 우리 여기 중학생들 아직 멀은 것 같죠? 여러분, 7년 뒤에 영장 나와요. <laughs> 6년 뒤에 영장 나와요. 여러분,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주일날 꼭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이 두 소경이요, 주님을 따라갔어요. 주님을 부르짖었어요. 기도했어요. 믿고 신뢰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의 눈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번 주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따를 수 있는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두 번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만 교회 왔을 때만 예배 시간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루 세끼 밥 먹을 때만 기도하지 말고 학교 갈 때도 하나님, 제가 오늘 학교를 갑니다. 하나님, 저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오늘 학원을 갑니다. 저와 동행해 주세요. 기도 한번 해보세요. 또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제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주님을 믿겠습니다. 고백하며 나갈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삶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같이 한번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